안녕하십니까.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투자, 돈 버는 경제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지금 우리나라 환율이요, 1460원, 70원, 80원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불과 한 달도 안 된 시점에 2025년도 12월 달에 정부의 강력한 개입하고 그 다음에 국민연금 100조 원에 대해서 스왑을 하겠다, 이런 내용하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정책을 펼쳐서 순식간에 40원이 인하된 효과가 있었습니다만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원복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약세는 계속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것이 완만하게 되느냐 아니면 쇼킹을 할 정도로 패닉 상태에 빠지느냐, 이 두 갈래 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요, 그 IMF 때보다도 1399원 내외 됐거든요. 평균 환율이 1998년도에 그것보다 2025년도 평균 환율이 1422원입니다. 더 높았죠. 그 다음에 지금은 1,500원을 향해 가고 있다. 그렇다면 리먼 브라더스 파산 사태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그때보다 2008년 9년이죠. 그때에 한 1,500원 이내에 됐거든요. 그것보다 더 높아질 수가 있다. 그렇다면 제2의 환난이 오는 거 아니냐, 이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일부 사람들이 우리만 원화 약세가 아니다. 그 엔화도 약세다. 엔화도 지금 현재 우리가 약세면은 엔화 값이 뭐 1,000원, 1,200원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도 930원 정도니까 엔화도 약세인데 왜 우리만 가지고 그래 하고 얘기를 합니다. 엔화도 약세는 맞습니다. 그런데 결이 전혀 다르다는 거 아셔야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요, 일본은 안전하다는 거죠, 우리에 비해서. 그리고 그 엔저 현상으로 아주 엄청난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. 우리는 그 엔저가 아니라 원화가 원저라고 해야 되나요? 그 환율 인상으로 엄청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엄청난 수입품에 대한 가격 폭등이 예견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거기다 달러 값에 대한 폭등으로 인해서 모든 걸 다 달러로 결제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그 에너지의 97% 이상, 사료와 곡물의 그 80% 이상을 수입해야 한다. 그 다음에 기타 등등도 많이 수입해야 됩니다. 한국이 가지고 있는 부존자원 중에서 넉넉한 것은요, 석회석밖에 없습니다. 일부 텅스텐이요. 나머지는 사람밖에 없다는 것이죠. 대부분 다 수입을 해야 됩니다. 그렇다면 환율은 최악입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공급가가 10% 올랐다. 그것보다 최악인 거는요, 환율이 10% 오른 겁니다. 그런데 둘 다 오른다. 그러면 폭망 사태가 된다는 거죠. 일본도 약세인데 왜 우리만 약세냐? 이건 당연한 거 아니냐 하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
일본은 외환보유고가 우리나라 4280억 불이잖아요. 이게 많은 겁니까? 많지 않습니다. IMF에서 권고한 건 1조 달러 정도입니다. 그래야 되거든요. 왜냐하면은 6개월 내외에 수입을 할 수 있는 그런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. 항시. 그 다음에 1년 채무, 단기 채권에 대해서, 채무에 대해서 상환을 해야 될 실탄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런데 6개월이 아니라 1년 그 이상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7천억 불에서 8천억 불 아니면 1조 달러를 가지고 있으라고 권고를 합니다. 근데 지금 기민하게 움직이는 것은 바로 국민하고 그 기업이 되겠습니다. 달러를 사재기 한다든가 준비를 하고 있죠. 비상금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 4280억 원, 결코 많은 게 아니라 엄청나게 적습니다. 대만은 우리보다 반밖에 안 되는 경제 규모인데도 불구하고 6천억 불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굉장히 적다는 거죠. 이에 반해서 일본의 그 외환보유고는 1조 3698억 원이 되겠습니다. 억 달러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인구 대비 2.3배라 할지라도 무조건 우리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요, 보시게 된다면은 2024년도에 엔저 호황으로 일본은 무려 30조 3771억 엔이라고 하는 무역 흑자 수지가 났다는 거 아닙니까? 그만큼 달러가 들어왔다는 것이죠. 자, 이 돈은요, 원화로 환산하더라도 300조 원 이상이 됩니다. 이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517억 달러 정도 되죠. 이거 환율 계산해도 얼마입니까? 70억 원, 70조밖에 되지 않습니다. 일본은 우리보다 그러니까 4배 이상 더 많은 흑자를 가져왔다 이거죠. 인구 대비해서 엄청난 금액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체력이 충분하다는 것이죠. 금리 또한 일본은 저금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얼마 전까지도 마이너스인데 0.5%에서 얼마 전에 0.75%죠. 우리는 2.5% 올릴 대로 올린 거죠. 올렸다 좀 내렸지만요. 그러니까 더 이상의 해결할 수 있는 마지막 히든 카드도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엔저 호황으로 일본은요, 놀랍게도 그 실업률이 2.6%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뭐 2.5%였다가 지금 얼마 전에 최근 자료는 4.0%입니다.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 수년째 구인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. 일자리가 넘쳐난다는 거죠. 우리는 뭐예요? 구직난에 허덕이고 있다. 4.0%라고 하는, 얼마 전에 2.5%라고 하는 실업률은요, 신기루다는 거죠. 신기루. 말도 안 되는 겁니다. 지금 구직 단련자가 엄청납니다. 그냥 쓸데없이 쉬었다 이거죠. 그런데 거기 실업률에 또 포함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가 일할 의사가 없다면 무조건 포함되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왜 여성들 가사노동인구가 이렇게 많습니까? 대학 졸업해서 그 취직을 못하면은요, 실업률에 포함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결혼 준비한다고 가사노동이랍니다. 가사하지 않아도 되는데요. 그래서 이래저래 막 빠지고 있습니다. 정말로 전체 인구 대비해서 실질적으로 경제활동 참여 인구가 너무나도 저조하다는 것은 우리나라입니다. 우리나라 60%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근데 서구 유럽 같은 경우 80%입니다. 그러니까 쓸데없이 20%가 그냥 뭡니까? 실업자일 수도 있는데 그 사람들이 실업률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거. 이것입니다. 이것이 일본과 한국의 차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기본적으로 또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우리나라 국가 채무가 무슨 40%대다. 중반이다. 그 다음에 이것저것 계산, 근데 이것저것 계산한다면 엄청나죠. 그 다음에 가파른 상승세 이것도 무시 못합니다. 일본은 뭐 GDP 대비 200%, 250% 이상이 된다. 그러니까 그것보다 우리는 더 안전하다고 얘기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일본은 엄청난 채권 국가입니다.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채무의 대부분은 다 국민한테 빚을 졌다는 것이죠. 내부에서 졌습니다. 우리처럼 국민한테 진 것이 아니라 대외적으로 졌다. 그렇다면요, 채권 회수한다면 우리는 폭망할 수가 있습니다. 일본은 절대 그렇지 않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경제를 보는 눈 있죠. 그 다음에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서 왜곡된 정보를 자꾸만 제공하는 것에 그대로 따라한다면 여러분은 부조리에 빠진 사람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현명해질 필요가 있겠죠. 그러니까 똑같은 약세라 할지라도 엔저랑 원저는 절대로 다르다는 거 반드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